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기초과학연구원에서 공룡을 연구하고 있는 고생물학자 이성진이라고 합니다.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크고 무시무시한 모습일 텐데요. 그 말대로 공룡이라는 단어의 뜻은 무서운 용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공룡이라는 단어는 영어의 dinosaur를 번역하면서 만든 용어인데요. 무서운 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공룡을 생각할 때 크고 무시무시한 모습을 생각하는데 dinosaur라는 단어를 만든 영국의 고생물학자 리처드 오웬이라는 분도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공룡이라는 동물이 세 종류밖에는 보고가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모두 굉장히 크기가 거대하고 비슷한 특징이 보여서 무시무시한 도마뱀이라고 한 이 세 종을 묶어서 공룡이라고 이름을 짓게 된 겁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공룡 종이 천 종이 넘게 지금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일일이 나열하면서 공룡을 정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은 공룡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어, 여러분 트리케라톱스라는 공룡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트리케라톱스와 현생 새의 가장 최근의 공통 조상, 그리고 그의 모든 후손들을 포함하는 그런 동물들을 다 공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룡의 가장 큰 특징은 아무래도 직립보행을 한다는 것인데요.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도 직립보행을 하지 않나? 그럼 우리도 공룡이냐? 그렇지는 않고요. 공룡과 우리는 굉장히 오래전에 이제 갈라져 나왔는데, 공룡 쪽으로 흔히 우리가 말하는 파충류라고 부르는 동물들은 도마뱀이나 악어처럼 다리가 옆으로 퍼져서 걸어다니는 그런 자세를 많이 해요. 그런데 공룡은 특이하게도 우리와 비슷하게 다리를 똑바로 아래로 뻗어서 걷는 그런 직립보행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커다란 특징인데, 이 직립보행을 하는 방법도 특이해요. 공룡은 골반뼈라고 우리가 흔히 엉덩이 쪽에 있는 뼈에 다리뼈와 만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사람 뼈를 보면 구멍이 뚫려 있지 않고 약간 오목하게 파여 있는 정도예요. 근데 공룡 구멍이 뚫려 있어서 완전히 다리뼈의 머리 부분이 쏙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공룡이 직립보행을 할 수가 있게 된 건데요. 특이하게도 공룡을 제외한 다른 동물들은 그러한 특징이 없습니다. 예외적으로 몇 종은 완전히 구멍이 뚫려 있지 않은 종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공룡은 구멍이 다 골반뼈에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 특징을 보면 이 동물이 공룡이다 아니다를 어느 정도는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익룡을 생각하면 하늘을 나는 공룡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공룡이 나오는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영화 같은 데를 보시면 꼭 공룡과 함께 익룡이 등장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런데 익룡은 사실 공룡으로 보지 않고 공룡에 가까운 친척입니다. 이걸 어떻게 이해하시면 편하냐면, 영장류라는 이제 집단이 있는데 거기에 사람이 있고 침팬지가 있겠죠. 그런데 사람과 침팬지를 모두 포함해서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익룡은 공룡에 가까운 친척이지만 공룡에는 속하지 않고요. 우리가 흔히 악어를 봤을 때 약간 공룡과 비슷하다라고 많이 말들을 하고, 실제로도 현재 살아있는 동물들 중에는 공룡과 가장 가까운 동물이 악어예요. 그런데 익룡은 악어보다도 더 공룡과 가까운 친척입니다. 그래서 익룡은 아쉽게도 공룡이라고 불리진 않지만 중생대 하늘을 지배했던 동물이었고요. 공룡과 달리 중생대가 끝나면서 모두 멸종을 했습니다. 공룡들은 대체로 식성을 유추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 이유는 공룡은 다 멸종을 해서 지금 없는 상태이고 화석으로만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 그 화석을 가지고 어떤 공룡이 무엇을 먹었는지 정확하게 알아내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인데요. 간혹 가다가 공룡의 뱃속에 먹은 음식이 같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또 공룡의 대변이 화석화돼서 그거를 연구해서 공룡이 무엇을 먹었는지 유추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공룡의 이빨을 보고 이 공룡이 육식 공룡이었는지 아니면 초식 공룡이었는지 정도를 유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룡은 초식 공룡 그리고 육식 공룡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빨 형태 같은 거를 보고 유추를 못하는 공룡들이 몇 가지 큰 그룹들이 있어요. 그룹들 중에 하나가 알바레즈사우루스류라고 하는 공룡인데요. 이 공룡들은 특이하게도 뒷다리는 굉장히 긴데 앞다리는 굉장히 짧았어요. 마치 티라노사우루스를 연상하게 하죠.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랑은 다르게 크기도 굉장히 작았고요. 그리고 앞다리가 짧으면서 발톱도 퇴화해서 어떤 종의 경우에는 하나밖에 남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발톱이 하나밖에 남지 않는 대신에 발톱의 크기는 엄청 커져서 다른 육식공룡의 발톱 못지않게 큰 그런 종도 있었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이 공룡을 보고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공룡은 대체 무엇을 먹었을까라고 많이 궁금해 했는데요. 팔꿈치라고 하는 이 뼈 부분이 굉장히 크게 발달을 했습니다. 팔꿈치가 크게 발달을 했다는 건 팔에 큰 힘을 낼 수 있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큰 힘을 낼 수 있었던 팔을 이용해서 오늘날의 흰개미집 같은 커다란 개미집을 흩뜨려 놓고 거기에 사는 개미나 뭐 흰개미 같은 그런 곤충들을 잡아먹었다라고 하는 게 오늘날의 학자들이 가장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알바레즈사우루스류 공룡의 식성이에요. 안타깝게도 공룡의 뱃속에 개미 화석이 있다든지 아니면 곤충 화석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아직 발견이 되지 않았고요. 공룡의 이런 해부학적 특징을 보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식성을 유추를 한 거죠. 만약에 이 식성이 맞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특이한 식성을 가진 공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공룡은 땅 위에서 생활하는 공룡들이 대부분입니다. 극소수의 종들이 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짧은 시간 비행을 했다든지 아니면 나무와 나무 사이를 날아다녔다든지 그런 공룡들도 있었는데, 특이하게도 공룡 중에서는 물에서 주로 살았던 공룡들이 거의 발견이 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제일 논란이 되고 있는 공룡 중에 하나죠. 스피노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이 물에서 주로 살았는지 아니었는지를 놓고 학자들 간의 대립이 많이 심화되고 있어요. 어떤 학자들은 스피노사우루스의 몇 가지 특징을 보고 물속에서 수영도 하고 물고기를 잡아먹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다른 학자분들은 이 스피노사우루스가 물가에서 그냥 왜가리처럼 거닐면서 물고기를 사냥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학자분들도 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가 이렇게 논쟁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화석이 온전하게 발견이 되지 않아서예요. 친척에 해당하는 몇 종류의 공룡들은 그래도 꽤나 발견이 되기도 했지만 스피노사우루스 자체의 골격이 완전하게 보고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스피노사우루스가 나오는 북아프리카 쪽에서 지속적인 발굴을 하고 있고요. 아마 조만간 스피노사우루스의 비밀이 풀리지 않을까 이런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물에서 사는 공룡 이야기가 나왔는데 스피노사우루스 말고도 물에서 살았다라고 학자들이 주장한 공룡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할스카랍토르라고 하는 작은 공룡, 그리고 제가 이름을 붙인 공룡이기도 한 나토베나토르라고 하는 공룡인데요. 이 공룡들은 굉장히 특이한 특징들을 갖고 있어서 처음에 할스카랍토르라는 공룡이 보고가 됐을 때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룡은 주둥이가 약간 오리처럼 납작하고요. 그리고 이빨도 굉장히 많고 무엇보다도 목이 굉장히 길어서 거의 몸통의 길이와 목 길이가 비슷할 정도였어요. 이런 여러 가지 특징들이 할스카랍토르가 아마 반수생일 거라는 주장의 근거가 되긴 했지만 결정적이다라고 할 만한 증거는 사실 없었기도 하고 약간의 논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나토베나토르라고 하는 공룡을 연구하면서 육상에서 주로 사는 공룡들과는 다르게 유선형의 몸체를 가졌다는 것을 밝혀냈어요. 이렇게 저항을 덜 받는 형태를 가졌다라는 건 나는 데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수영하는 데 도움이 되는 둘 중에 하나인데, 나토베나토르는 날 수 있는 공룡은 아니었기 때문에 수영을 하는데 굉장히 적합하게 진화를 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고요. 이런 유선형의 몸체는 새를 제외하고 공룡에서 처음 보고되는 것이어서 더 의미가 있었고요. 반수생을 하는 공룡이라는 건 사실 오늘날 보면 여러 가지 새 그리고 뭐 거북 이런 여러 가지 반수생 생물들이 있어서 특이하게 생각이 안 될 수 있지만 공룡이라는 집단을 놓고 보면 굉장히 특이한 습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스피노사우루스 그 가까운 친척들, 그리고 나토베나토르와 할스카랍토르, 이 공룡들과 가까운 친척들은 굉장히 특이한 습성을 가진 공룡에 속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떤 공룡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판단하는 근거가 되는 건 주로 전문 아티스트 분들의 복원도일 거예요. 그런데 그런 복원도들이 정확히 맞냐라고 하면 사실 그렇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공룡들은 다 멸종을 했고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특히 뼈화석만 남은 공룡들의 경우에는 이 공룡의 피부, 깃털, 깃털의 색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정확하게 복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방법을 쓰냐면 공룡과 가장 가까운 동물들을 생각을 해요. 제가 아까 말한 악어도 있고요. 그리고 현생 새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깃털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공룡의 경우에는 새들의 깃털의 패턴 그리고 색깔 이런 거를 많이 참고를 하는 편이고요. 공룡의 색은 현재까지 제대로 알려진 종이 손에 꼽을 만큼밖에는 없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늘어나긴 할 거지만 아무래도 뼈 화석만 보고가 된 공룡의 경우에는 저희가 아마 색을 알아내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거예요. 그래서 공룡의 색 같은 경우도 공룡의 서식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이 공룡이 초식 공룡이었는지 육식 공룡이었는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한 다음에 비슷한 환경에서 서식하는 동물들의 패턴을 참고해서 저희가 복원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티스트 분들이 직접 이제 작업할 경우에도 비슷한 과정을 아마 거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완전히 똑같은 모습으로 복원을 하는 건 사실 어렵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룡의 복원도를 보실 때 저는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공룡이 완전히 이렇게 생겼다라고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전에는 이런 식으로 생긴 동물들이 실제 존재를 했었구나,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공룡에 대해 오해하고 계신 부분들은 제 생각에는 영화에서 기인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제가 여기서 이름을 말하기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대표적인 공룡 영화 프랜차이즈가 있잖아요. 그 영화에서 보면 요즘 나오는 영화들은 벨로키랍토르라든지 이런 공룡들이 깃털을 달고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공룡의 피부가 도마뱀의 피부와 비슷하게 표현이 돼서 상영이 됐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 공룡의 모습이 맨들맨들한 비늘로 덮인 피부다라는 게 박힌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어렸을 때도 그런 이미지를 갖고 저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십 년대부터 깃털 달린 공룡들의 존재가 알려지면서 대부분은 어느 정도는 깃털을 갖고 있었다라는 게 밝혀졌고요. 그래서 요즘 공룡의 복원도들은 대부분 공룡들이 다 깃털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 왜 갑자기 공룡에 깃털이 생겼지? 좀 이상하다. 내가 알던 공룡이 아니다 라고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저희가 많이 만나봤었고요. 공룡은 맨들맨들한 피부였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깃털이 존재한다는 건 이미 밝혀졌고 사실 새와 굉장히 가까운 공룡들이거든요. 벨로키랍토르라든지 이런 공룡들은 실제로 깃털이 발견되지 않더라도 그런 공룡들은 깃털을 갖고 있었을 거라고 자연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깃털이 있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봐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깃털이 있는지 없는지 사실 아직 말이 많거든요. 깃털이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아직 발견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대한 공룡들은 깃털이 없었을 가능성도 꽤 있는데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공룡들은 거의 다 깃털이 있었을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복원하는 게 조금 더 과학적으로는 맞는 쪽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공룡에 관한 한 가지 오해가 또 있다면 어, 영화에서 나온 바가 있죠. 딜로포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이 약간 목도리 도마뱀과 비슷하게 목 주위로 이렇게 프릴이 펼쳐지면서 독까지 내뿜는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딜로포사우루스를 독을 내뿜는 도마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런 목 주위에 있는 프릴 그리고 독 모두 상상의 결과입니다. 프릴이라든지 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있었다는 증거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딜로포사우루스의 제대로 된 복원도는 이런 구조들이 전혀 없고, 독 같은 경우에는 현생 뱀을 보시게 되면 독니를 따라서 홈이 파여져 있거든요. 그 홈을 따라서 독이 주입이 되는 건데, 이빨을 보게 되면 그런 홈 구조가 전혀 보이질 않고요. 그리고 턱 쪽에도 독샘이 있었다는 증거가 전혀 없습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독이 없는 일반적인 육식 공룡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영화에서 나오는 모습은 상상의 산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공룡 캐릭터로 가장 성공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마 둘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둘리는 케라토사우루스라고 하는 육식공룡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라고 작가분이 밝히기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케라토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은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이제 거대한 육식 공룡인데요. 아무래도 육식 공룡들이 그렇듯이 두 발로 걷는 게 둘리에도 반영이 돼서 두 발로 걷게 되는데, 둘리 엄마라고 다른 공룡이 나와요. 특이하게 네 발로 걸으면서 목도 굉장히 길고요. 머리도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이 공룡을 보면 초식 공룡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텐데 사실 그게 맞습니다. 둘리 엄마는 둘리처럼 케라토사우루스라고 하는 육식 공룡이 아니라 브론토사우루스라고 하는 초식 공룡을 모티브로 한 공룡이어서 그런데요. 아무래도 이제 엄마의 이미지는 좀 따뜻해야 하다 보니까 육식 공룡보다는 초식 공룡을 모티브로 했다라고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종은 전혀 맞지가 않고, 아이러니한 게 이 브론토사우루스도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공룡이고 케라토사우루스와 같은 지층에서 발견이 됩니다. 아마 둘이 같이 살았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둘의 관계는 엄마와 아들이 아니라 포식자와 피식자의 관계였을 가능성이 훨씬 높겠죠. 그래서 둘리의 엄마는 진짜 둘리 엄마라고 할 수가 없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둘리 엄마를 케라토사우루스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으면 어린 마음에 조금 더 이상하게 받아들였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작가분이 잘 공룡을 선정하셔서 표현을 하셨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둘리 자체도 사실 육식공룡이라기엔 개구쟁이이고 그 온순한 면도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둘리 엄마를 초식공룡으로 설정한 게 사실 과학적으로는 맞지 않지만 동심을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괜찮은 선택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여태까지 연구가 많이 된 공룡 중에 하나가 티라노사우루스일 텐데요. 그만큼 많은 개체가 발견이 됐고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티라노사우루스의 깃털이 달렸다라고 하는 직접적인 증거는 아직 하나도 발견이 되지 않았어요. 티라노사우루스의 피부 화석은 몇 차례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어떤 분들한테 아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티라노사우루스의 피부 화석에 깃털이 전혀 발견이 되지 않았어요. 깃털이 있었던 흔적도 없고요. 오돌토돌한 그런 비늘이 있는 피부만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티라노사우루스가 온몸이 깃털로 덮이지는 않았을 것이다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그게 제 생각에도 지금까지 밝혀진 증거로만 봤을 때는 제일 맞는 판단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티라노사우루스가 머리부터 뭐 꼬리 끝까지 다 깃털로 덮인 생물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는 제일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복원도도 티라노사우루스를 온몸이 다 깃털로 뒤덮은 복원도는 요즘은 잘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대신에 아직 피부가 발견되지 않은 부위들이 머리 윗부분이라든지 뒷부분, 등 쪽 부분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씩 깃털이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추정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복원도를 만드실 때는 깃털을 어느 정도 넣는 복원도를 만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전통적인 티라노사우루스의 깃털이 하나도 없는 그런 복원도, 둘 중에 어느 게 맞다라고 섣불리 말할 수는 없지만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뭔가 밝혀지게 되면 둘 중에 어느 게 맞는지 알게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깃털로 온몸이 뒤덮인 티라노사우루스의 복원도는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우리나라에는 공룡이 발자국만 남기고 떠나갔다라고 말을 하시는데요. 우리나라에도 공룡 뼈화석이 꽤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공룡으로 새롭게 이름이 지어진 공룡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까지 단 두 종만이 있는데 하나가 코리아케라톱스라는 공룡이고 또 하나가 코리아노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인데요. 이 두 공룡은 다 초식 공룡이고 코리아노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원시 조반류에 속하는 초식 공룡이면서 조금 작고요. 코리아케라톱스는 트리케라톱스의 먼 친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뿔공룡이지만 머리에 제대로 된 뿔은 달리지 않았을 거로 추정되는 그런 원시적인 뿔공룡입니다. 이 두 공룡을 제외하고는 우리나라에서 많은 화석이 나오곤 있지만 그 화석들에 제대로 된 이름이 붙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나온 공룡 화석들이 대부분 뼈 하나거나 뼈 조각이거나 그냥 이빨 몇 개 정도밖에는 없거든요. 아쉽게도 우리나라 공룡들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공룡 화석을 발굴하려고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노력이 아마 빛을 보게 된다면 우리나라 공룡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코리아케라톱스는 화성에서 발견이 돼서 코리아케라톱스 화성엔시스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고요. 그리고 코리아노사우루스는 이제 보성이라는 곳에서 발견이 돼서 코리아노사우루스 보성엔시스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현재 우리나라 공룡 화석이 가장 많이 발견되는 곳은 남해안 쪽이거든요. 경상남도랑 전라남도 이쪽에 해안가 지방에서 특히 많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 고생물학자들이 발굴을 많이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기대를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룡이 백악기가 끝나면서 운석 충돌로 인해 다 멸종해서 사라졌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모든 공룡이 다 멸종을 한 거는 아닙니다. 공룡 중에서 일부가 그 당시에 살아남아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게 바로 새인데요. 공룡 화석을 처음 발견했을 때는 이 화석이 커다란 도마뱀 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공룡 화석이 발견이 되고 그 공룡의 화석들을 새와 비교를 해보니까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다라는 걸 밝히게 된 겁니다. 고생물학자들이 새와 공룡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연구를 했는데 구십 년대 들어서 이제 깃털 공룡이 발견되고 하면서 결정적으로 새가 공룡의 일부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공룡이 이미 멸종해서 없어진 동물의 대명사처럼 여겨지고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공룡은 아직 멸종하지 않은 게 돼버린 거죠. 맛있게 먹고 있는 닭고기도 공룡을 먹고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밖에서 보시는 참새나 비둘기 모두 공룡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렸을 때는 스테고사우루스라는 공룡을 좋아했어요. 왜 좋아했는지 명확한 이유를 댈 수는 없는데요. 뭔가 스테고사우루스가 가진 골판의 모습이나 꼬리에 달린 가시가 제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고생물학자가 돼서 공룡을 연구하고 있는 지금은 제가 연구하고 있는 공룡이 제일 좋습니다. 나토베나토르처럼 제가 연구를 해서 직접 새롭게 이름을 붙인 공룡들을 제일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연구한 공룡으로는 하레나 드라코라는 작은 육식 공룡이 있는데요. 현재는 그 공룡을 가장 좋아하고 앞으로 또 다른 공룡을 연구를 하게 될 텐데 그 공룡이 제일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자연사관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공룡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공룡 관련 행사도 과학관에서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행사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